채널No.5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빠져가 채널No.5 손잡아 축구도 할 수 있어 모두와 희망에 닫힌.
네, 안녕하세요. 채널 넘버 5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무노무입니다.
뭐라고요?
고무노무 TV 아니고 그냥 고무노무입니다.
오늘 아침에 고모님이랑 저랑 지금 악바리 얘기 좀 쓰고 있는데, 잘 나왔어요. 그죠?
왜?
네, 95가 생각보다, 예, 잘 나옵니다, 지금.
갑오징어도 나오고
옆에는 저기 간지팀 회원분 계시는데 틴셀 쓰고 계세요.
그냥 해운이 아니라 우수해운입니다.
네, 우수 회원입니다. 저기 간지팀 회원분 지금 몇 마리 잡으셨죠?
모르겠는데.
아, 모르시겠어요? 예. 모르시겠답니다. 아, 5마리 정도? 예. 쭈꾸미만?
네.
아,
아, 네, 세 마리인가?
네. 히트!
역시 잘하십니다. 특히 문어는 특히 잘합니다.
옆에, 아, 그죠. 문어왕 프랑스죠. 옆에 분은 저기
가운데 하나 걸렸습니다.
모자, 티, 잠바가 다 간지 에디션이에요. 아, 간지팀, 예.
간지 에디션이라 간지 거죠. 간지 에디션은 낚싯대가 간지 에디션.
예?
낚싯대가 간지 에디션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모자와 낚싯대, 옷도
아, 빠졌습니다. 아, 씨.
사박자입니다. 사박자. 우수 회원인 것 같습니다.
사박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네 박자라고 하는 겁니다.
아씨, 빠졌다.
오늘 저희
어정쩡.
방송하기 싫으세요?
아니, 사박자는 네 박자지. 네 박자 속에. 그 네 박자.
아, 그렇습니까?
박자는 정확하게 맞춰야지, 이 사람아.
알겠습니다.
했는데.
오늘은 저는 하루 종일 지금 악바리 95를 쓸 예정인데,
저도 악바리 95 AJ를 쓰고 있습니다.
아, AJ입니까? 저는 닥스입니다.
예. 닭새우 저는 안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신기가 안 좋습니다, 지금.
준 것 같은데요? 자, 고모님 태클 소개하시죠.
없습니다. 예. 저는 로드는 JW 172 심해 갑오징어 전용 로드고, 릴은 도요 올터레인 DLC 3입니다.
네. 그렇습니까?
그리고 합사는 막합사 085입니다. 아, 빠졌습니다.
자, 지금 되게 잘 나와요. 네.
오, 괜찮네.
저는 지금 바이오 임팩트, 시마노 거죠? 바이오 임팩트에 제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아부가르시아의 잔타입니다.
또 빠졌습니다.
릴은 잔타인데 합사는 지금 몽크로스 08 합사입니다. 제가 원래 쭈갑 때 065를 좀 많이 쓰는 편인데 몽크로스 합사가 065가 없고 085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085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어두운 칼라가 좀 잘 먹히는 것 같아요. 그죠?
어우, 또 빠졌습니다.
빠졌습니다.
아씨.
봤습니다.
갑오징어였는데 빠졌습니다.
네. 방금 빠진 거 봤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때는 옆에서 액션을 좀 많이 주면 저한테도 올 수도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갑오징어 액션이랑 뭐 어떻게 운용하시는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제가 하는 방식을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뭐,
고모님이 하는 방식도 설명해드리고 제가 하는 방식도 설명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예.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바닥을 찍고, 일단은 바닥을 찍고 살짝 들고 스테이 합니다. 그러다가 반응이 없다. 그럼 또 살짝 더 듭니다. 그리고 또 스테이. 그래도 이제 반응이 없으면 다시 바닥을 다시 찍고 또 살짝 듭니다. 그걸 계속 반복해서 하다가 입질이 없는 상태에서는 약간 흔들어도 주고 또 스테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많은 분들이 좀 물어보셔서 이 갑오징어 액션이랑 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약간 탐사한다라는 개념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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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한다는 개념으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갑오징어를. 근데 제가 봤을 때도 고모님이 아까 말씀하셨지만 스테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그렇죠?
네. 스테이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갑오징어는 옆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어우, 보였어요? 고기가 때리고 갔습니다.
돌입니다.
그거는 제가 액션을 잘 줬다는 거죠. 새우처럼.
돌입니다.
그렇습니까? 오늘은 사실 좀 쉬운 날은 아니에요. 그죠? 조과를 올리는.
그렇죠? 오늘 너울도 좀 있고, 너울도 있고, 오늘 바다 상황이 그렇게 싹 좋은 날은 아닙니다.
뭐라고요? 네, 그죠. 그죠.
히트입니다.
어우, 히트.
오, 히트!
어깨를 왜 이렇게 올라가 계시죠?
이게 뻗치기 낚시이기 때문에 약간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예. 좀 작은 갑이지만 그래도,
아우. 짝갑이.
예.
95가 75보다는 확실히 갑오징어한테 좀 유리한 것 같아요.
어필이 좀 낫죠.
그죠?
예.
지금은 또 요 시기에는 또 에기를 좀 큰 걸 쓰는 편이지 않습니까?
이제 슬슬 쓰기 시작하고, 또 이제 요즘은 이제 리얼한 게 좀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 완전 새우 모양은 아닌데 새우 모양에 약간 단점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게 챔질을 할 때 확실하게 챔질을 안 하면 새우는 내려가다가 빠집니다. 두 마리째 히트입니다. 더블 히트입니다.
저희가 광어할 때는 더블 히트가 안 나와요. 하지만 요럴 때는 더블 히트가 나오더라고요.
왜냐면 광어 때는 서로 뺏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사이즈 뭐 나쁘진 않네요.
예.
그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렇게 먹을 튀기는 건 초보자 수준입니다.
닭새우. 먹물을 튀긴 게 아니라 물을 튀겼어요.
오디세이가 배질 잘하는 거는 뭐 다들 알고 계시니까.
그렇죠.
또 나왔습니다. 아, 진짜 잘 나오네요, 악바리.
바다는 내 바다다.
뭐 능은 나오네요.
저는 안 나옵니다. 왜냐면 닭새우가 없기 때문에.
아, 쭈꾸미입니다. 아, 문어 아니야? 그러니까 요렇게 뻗는 낚시는 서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뭐 서밍을 안 하시는 분들 중에 잘 잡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죠?
그렇죠.
고모님은 서밍을 좀 안 하시는 편이잖아요.
저는 안 하는 편이고, 맞춰서 내리는
예. 저는 약간 서밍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얘기하면 잔기술을 많이 쓴다. 그죠?
잔잔한 잔기술. 얍삽이 기술이라고 합니다.
잔기술을 좀 많이, 뭐라고요?
그걸. 얍삽이 기술.
얍삽이.
<laughs> 좀 얍삽하다.
아, 얍삽한, 서밍이
역시 얍삽한 사람이 고기를 잘 잡는다. <laughs>
얍삽한 기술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뭐, 그렇다고 봐야죠, 뭐.
너울이 너무 심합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예.
배너울입니다, 배너울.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릴 있는 손이 더 바빠요. 릴 있는 손이 굉장히 바쁩니다, 저는. 텐션도 잡아줘야 되고, 풀어줄 때 또 좀 풀어줘야 되고, 굉장히 바빠요. 이렇게 너울이 심한 날은 굳이 액션을 많이 안 줘도 돼요. 그죠?
그쵸?
최대한 바닥에, 그쵸.
최대한 덜 움직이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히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잘 잡어.
또 쭈꾸미입니까?
최대한 이 바닥에 오래 머물라고 노력을 해야 돼요. 너울이 심한 날은, 그죠? 나도 모르게 액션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계속.
엉킨 것 같습니다.
아, 엉켰습니까? 아, 예. 예.
이런 사태가 납니다.
이런 사태가 났는데, 예.
뽕돌을, 같은 뽕돌을 안 쓰면,
이런 사태가 났는데, 자, 원줄 잘라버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더 파란색 원줄이 저한테 보이면,
아니, 걸어간 놈이 누군데 엄지를 자릅니까? 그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고 있어요.
한 번만 더 보이면 원줄 잘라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어종은 용왕이 주는 만큼만 가져가는 게, 뭐 아무리 노력한다고 될 일도 아닙니다, 이게.
아, 그죠. 텐션, 이런 날은 또 텐션 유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 내 바늘에 찔렸어.
이제 좀 물이 좀 가는 것 같아요. 그죠, 고모님?
오.
물이 좀 가는데, 저는 지금 이거 잡았는데 사실, 단차를 좀 주려고 그래요. 다시.
단차를 좀 더 주겠습니다, 지금. 네. 또 나왔네요.
아, 빠졌습니다.
바비는 얼마나
현재 쓰고 있는 채비는 몽크로스 겁니다. 어우, 히트! 어우, 휨새 보소! 휨새 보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생겼다.
오, 사이즈 큽니다. 사이즈 됩니다.
사이즈 좀 됩니까?
예.
사진 찍습니까?
쭈꾸미입니까?
쭈꾸미입니까?
올려봐야겠지만 사이즈는 큽니다.
어우, 갑오징어 사이즈 좋네요. 사진 찍겠습니다.
아,
자, 배가 보이면 안 된다고. 네, 하나, 둘, 셋. 카메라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예.
네.
이게, 저기 뭐야, 악바리에기 저기 AJ입니다.
올해 제가 제주도를 12월 셋째 주부터 갈 예정인데, 앞바리 3봉이랑 지금 95랑 다 갖고 갈 거예요. 둘 다 갖고 가서 95도 한번 넣어볼 생각입니다. 95에도 근데 약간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퍼플 컬러가 있으면 어떨까?
그렇죠. 두 번째 빠졌습니다. 이 갑오징어가 이게 쉽게 도망가지 않기 때문에
퍼플 컬러가 컬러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런 생각은 어떻습니까?
괜찮습니다.
저희가 밑창 낚시할 때는 제가 끄뻑이 낚시가 잘 안 되더라고요.
당연히 밑창 낚시는 끝보기가 안 됩니다.
네.
감각으로 낚시를 해야 됩니다.
그쵸. 감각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고모님은 이렇게 밑창 낚시 하실 때 굉장히 좋아하세요. 손의 감도가 아직 살아계시다고.
그렇죠.
그죠?
초감각.
초감각입니까?
예. 그것도 짧은 시간 안에.
아, 그렇습니까?
근데 시간이 길어지면 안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어깨가 나갔기 때문에.
아. <laughs> 그래서 저는 밑창 낚시를 할 때 한 3분? 3분 정도 있다 다시 캐스팅을 하는 편입니다. 악바리기 중간평가 고모님 어떠세요?
예, 뭐 작은 것도 잡고 큰 것도 잡았는데, 느낌도 좋고 또 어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늘이 조금 둔탁하다 약간 요 느낌은 났거든요.
예, 약간 굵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바늘 끝은 괜찮습니다.
네. 상당히 날카롭습니까?
예, 밀리지가 않습니다.
아, 예리한 지적이었습니다. 예리한 지적이었습니다.
항상 예리한 지적은 제가 합니다.
네?
예리한 지적은 제가 합니다.
아, 오늘 고모님이 사실 치아 발치를 엄청나게 하셔갖고 컨디션이 별로 안 좋으세요. 멘트도 이렇게 약간 좀 안 좋고, 지금
뭐 항상 찍을 때마다 멘트는 안 좋은 거는 맨날 안 좋다 그러놓고 뭐.
이렇게 지금 악바리 얘기 지금 쓰고 있는데, 다들 지금 우리 고모님이 옆에 조사님들한테 하나씩 나눠주셨어요. 잘 잡히니까 다들 써보라고 하나씩 나눠주셨어요. 그죠?
그죠? 그렇죠.
히트! 옆에 고모님이 한 분 더 계시는 줄 알았어요. 챔질이 똑같아요. 고모님한테 낚시를 배우셨는지 챔질이 똑같습니다, 지금. 우리 저기 문어왕 프랑스님인데, 히트!
악바리 애기.
무슨 칼라입니까, 고모님은?
아, 나는 AJ 계속 쓰고 있습니다.
아, AJ 계속 쓰고 있습니까?
오유, 갑오징어입니다. 악바리 애기.
저희가 저번 주인가요?
저저번 주죠.
저저번 주까지만 해도 저희가 75로 갑오징어를 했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근데 75가 이제 쭈꾸미가 너무 많이 타가지고,
예, 좀 그런 경향은 있습니다.
갑오징어보다 쭈꾸미가 먼저 올라타서 좀 그랬는데, 요 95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사실 끝보기를 연습하기 제일 좋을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9월 1일입니다. 쭈꾸미 시즌 때. 쭈꾸미 시즌 때 끝보기 연습을 한 게 가장 좋아요. 왜? 마리수도 그만큼 받쳐주거든요.
낚시인의 필수품 아도피싱의 엑스트랩
착용감이 좋은 엑스트랩. 이번에는 좀 옆발상으로 제가, 왔습니까?
왔습니다.
뭡니까? 또 왔습니다. 저도 왔습니다.
와,
셋 타이트? 역시 애기는 역시.
악바리 얘기.
어우, 예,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게 사실 저는 이 교육방송을 솔직히 좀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그죠?
우리 방송은 교육 방송이 아닙니다.
네, 저는 약간 예능, 그죠?
예능도 아니고 그냥 리얼.
그러니까 리얼.
그냥 리얼만 합니다. 리얼.
아까 찍었어요. 아, 악바리 얘기 찍어야 돼.
찍어야 됩니다.
악바리 얘기는 찍어야 돼요. 악바리 얘기는 찍어야죠. <laughs>
사이즈는 복골복입니다.
그죠? 그거는 진짜 복불복이에요.
뭐 작은 게 있는데 큰 게 옆에 있고 뭐 그러면 뭐 큰 게 모르지 작은 뭐 아무도 모릅니다.
맞아요.
광따도 사이즈는 신이 주는 거라 그랬어요.
신이 주는 게 아니라 용왕님이 주는 거예요.
용왕님이 보는 건데, 저는 용왕님이 사이즈는 저한테 버렸어요.
예.
아직 팔자를 못 잡아봤기 때문에
예, 팔자에도 없습니다.
78.5가 최고 기록입니다.
저한테는 안 물어보시는? 저한테는 안 물어보시니까
별로 안 궁금하네요.
막 알려주고 싶네. 저는 83이 최고입니다.
아, 83 최고입니까? 우리 문어왕 뿌랑스님의
아, 작년에는 82였고 올해는 83. 1cm 갱신이에요.
최대 광어, 최대어는 몇 센치인가요?
광따로요, 외수지.
광따는 광따죠, 이 사람아.
광따만?
생새우는 저희는,
뭐 생미끼로 하는 게 뭐 그게 그런.
광따만?
고도리도 저희는 안 껴줘요. 고도리도 안 껴줘요, 저희는.
광따 75요.
형일이! 아침에 어디 갔었어? 아침에 안 보여 왜?
아침에 형 어디 갔어요?
아침에 어디 갔었냐고. 이런 씨.
거실엔 제자리 아닙니까? 아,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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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빠졌어, 빠졌어. 고모님이 이렇게 해서 제 광어를 한번 뺏어 드셨어요. 아, 또 뺏었네.
인터셉트입니다. <laughs> 역시 인터셉트는 맛있습니다. 오, 글로 옆으로 당겨서.
아, 이거, 어머?
<laughs>
이거를 굉장히 잘하세요. 올해 저희 11월
네.
달에 저희 채널No.5 네이버 밴드의 이벤트 대회 겸 동출이 있거든요. 는 고모님이 저희 밴드에 가입을 안 하시겠다고 선언하셨어요.
안 한 게 아니라 가입을 권유를 안 했습니다. 아, 나는 필요 없다. 내가 들어가면 인기를 다 뺏긴다. 이런 불안한 마음으로 공개를 안 합니다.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그 정도입니다.
근데 저희 이제 네이버 밴드에 지금 제가 좀 여러 가지 공부도 좀 하려고 하고,
아이고야.
여러 가지
그래서 제가 공부는 개뿔.
레전드다.
이벤트를 좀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네이버 밴드가 있는데 채널 넘버 5로 치시면 들어오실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매년 1년에 2번 정도 이벤트 출조를 진행을 하려고 제가 계획을 잡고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고모님이랑 저랑 악바리에기, 저는 요거 요 닭새우 가지고 좀 많이 잡았고.
네, 저는 이제 오늘 수박하고 AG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 저희 전체적인 조과 한평.
오늘 뭐 악바리에기 써봤는데 형광 부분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수평도 좀 잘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일단은 저거 바늘 훅이 좀 두껍긴 한데 굉장히 잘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훅이 좀 날카롭고, 예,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늘 맞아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
예, 날씨가 안 좋은 가운데 뭐 테스트를 많이는 못 해봤는데 그래도 K 만족한 오늘 악바리에기 사용입니다.
그죠. 자, 오늘도 이렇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채널 넘버.
5!